오늘은 삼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남편이 오늘까지 재택근무여서 같이 아침 먹고 쉬다가 지금 이제 씻었어요. 뒤에 빼빼로 인형 요즘에 다리 끼고 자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 너무 답답해서. 음, 망고 포장해 가요. 라는 곳인데 다음에는 칼국수도 먹으러 가요.
하나 뭐 살까?
미역줄거리, 무말랭이,
젓가락 살까? 아, 무슨 젓갈이에요? 이건 뭐예요? 꼴뚜기요? 어느 거 살까?
오징어가 나을 것 같아.
오징어 하나 주세요. 몰라, 예.
오늘의 맛있는 저녁입니다. 김치찌개 끓였고 반찬 요거 두 가지 사왔어요. 오늘은 삼월 육일 금요일이고요. 디 마이너스 구일입니다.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여섯 시에 잠들어서 아홉 시에 일어났고 지금 이제 한 시 정도 됐는데 오늘 밤은 잘 자야 될 것 같아서 낮잠을 참아보려고 해요. 초록이가 너무 더디게 진행이 될까봐 집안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샤워하고 머리도 감고 청소기도 돌리고 아침에 김치찌개 해서 밥도 잘 챙겨 먹고 세탁기도 돌리고 빨래 돌고 어, 이불도 털고 <laughs> 그리고 산모? 출산 가방도 지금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다 싸놨, 싸놨어요. 슬리퍼랑 이런 거 다 챙겨 먹고 아침에 또 정신없이 세입자 관련해가지고 일이 있어서 어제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신경 써서 잠 못 잔 것 같아요. 취득세 신고하는 것도 셀프 등기할지 그런 거 이제 법무사랑 또 얘기하고 하느라고 오전이 다 갔습니다. 아직 음... 초록이는 내려올 기미는 아직 없어 보이고 배가 조금씩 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돼요.
당당뇨 검사를 받았는데 색깔이 변했어요.
보자. 데워 갖고 온 건데 좀 말랐나? 음, 맛있겠지.
응.
음, 먹어봐, 맨밥은.
안 데펴도 돼, 밥?
데울 데가 없어.
음.
전자레인지가 없잖아. 응?
우리 범고래가 처음으로 자동 세차를 하는 날이에요. 아빠, 범고래가 깨끗해지는 거야?
응.
다음 주에 비 온다는 거 알지?
어쩔 수 없어. 그럼 영원히 안 할 거야? 이건 또 처음이네. 이런 경우는 또.
오빠는 처음이라 기어 중립 놓는 것도 몰랐어요.
응. 그럼 오랜만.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이용은 처음입니다. 음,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네. 어, 케이티부터 찍을까요? 아니면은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이번에 슈크림 라떼 나오고 처음 먹어요. 내일 당 검사 나왔는데 괜찮겠죠? 엄마야. 잘 되어가고 있으십니까?
음.
아직 덜 녹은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음.
국물 원샷 했어?
아니요.
그럼.
움직여서 편안하고.
다 보이네. 오늘은 제가 만든 토마토 파스타. 짜잔. 조리원에 산전 유방관리 받으러 왔어요. 오늘 다행히 남편이 데려다 줄 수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네, 조리원이에요. 지금 식사 시간이라서 지금 식사 준비하고 있는. 어, 맛있겠다.
소중한 마스크. 나는 수요일인데. <laughs> 어, 가슴 마사지 받고 집에 왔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물혈이 있어서 오른쪽 가슴이 좀 더 아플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전문가가 봤을 때, 어, 모유 수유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 이런 거를 딱 아시겠지만, 어, 조금 어려운가 봐요. 걱정입니다. 어쨌든 무거운 몸을 끌고 짠 유방관리까지 잘 받고 왔습니다. 짠! 저의 네 번째 벤시몽이에요. 처음에는 <laughs> 베이지 색깔 라셋, 그리고 회색깔 엘리, 그리고 하늘 색깔 라셋, 그리고 카키 색깔. 제가 초록이 엄마잖아요. 초록색 꽂혀 있어요. 그래서 엄청 잘 신어요, 이거. 바닥이 딱딱하긴 한데 저는 그게 익숙해져서 편하더라고요. 물론 키는 진짜 납작해지긴 하는데 상관없어요. 약간 묶었습니다. 아니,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마디가 너무 다 이렇게 조금씩 벌어진 것처럼 아픈 거예요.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집콕했는데 세차를 나가려고요. 광고를 세차한 지 일월화 삼 일 만에 비가 내렸어. 끝났어. 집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좋다. 그리고 여보가 야식을 먹게 돼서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해. 이거 사러 왔어요. 확인.
메뉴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괜찮지? 나한테.
딴 거 안 사?
어.
메뉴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 아, 좀 보자.
아니, 추가하지 마.
왜?
밤 열 시가 다 되어가는데 짜잔! 야식이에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짐볼 개시! 짐볼을 찾았습니다. 헉, 바람 오는 것까지 들었네.
당첨돼서 받았어요.
옛날에 제가 당첨받은 거예요. 잘 만들어주세요. 이제 짐볼을 타야지 초록이가 나오니까. <laughs> 완성됐어요. 이제 공을 타야지. 아이고. 내 배가 내 공, 이 공 같아. 공.